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4장 7절로 8절 말씀 봉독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마귀를 대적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의 궤계를 대적하여 이겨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귀는 어떤 일을 하며 마귀는 어떨 때 틈타는가 본문을 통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마귀는 끊임없이 시험에 올무를 놓아 우리를 넘어뜨리는 일을 하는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첫 번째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기도 하신 후 매우 주리실 때에 마귀가 나타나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예수야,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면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여 먹어보라고 시험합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이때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우리에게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3절로 4절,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셨느니라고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의지하여 마귀를 대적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스탠다드, 표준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모범 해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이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묵상하여 순간순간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하여 죄짓게 하는 존재입니다.
마귀는 죄악의 우두머리입니다. 또한 영원히 지옥 갈 존재입니다. 원래 지옥은 마귀와 악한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장소입니다. 근데 마귀는 자기 혼자 가기 싫으니까 첫사람 아담을 말씀에 거역하여 죄짓게 하고 선악과 따먹게 했지요. 여러분, 아담의 원죄로 인간은 죄성이 있습니다. 육성과 악성과 죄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 왕도 대낮에 성루를 거닐다가 우물가에서 목욕을 한 한 여인을 보고서 성욕이 발동하여 왕의 권위를 동원하여 그 여인을 왕궁으로 불러들여 간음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이후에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죠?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불순종하여 죄짓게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요한 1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마귀를 이길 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이 세상은 마귀에 의하여 지배를 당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예수님이 땅에 오시자 마귀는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에 의하여 자기 정체가 다 들통이 났던 것입니다. 셋째로, 마귀는 밤낮 참소하는 존재입니다. 축복하거나 격려하거나 위로하거나 용기를 주는 자가 아닙니다. 밤낮으로 이간질하고 참소하는 존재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0절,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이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밤낮으로 참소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가게 되다 보면 인내의 대표적인 사람 욥이 나옵니다. 욥은 정말로 경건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동방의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아들이 일곱에 딸이 셋입니다. 그 자녀들이 연회를 베풀고 지난 간밤 혹시 죄를 범했을까봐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던 신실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 사단 마귀가 두루 다니다가 욥의 행실과 욥의 가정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복을 많이 주어서 욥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요. 욥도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도망칠걸요 하고서 하나님 앞에서 욥을 참소합니다. 너무 심하게 참소하니까 하나님께서 사단 마귀에게 그래, 욥의 생명만큼은 놔두고 네 마음대로 해봐라 하자 10명의 자녀들이 잔치를 베풀 때 큰 대풍이 불어 기둥이 부러지고 한날 집이 무너짐으로 압사당하여 10명이 동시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짐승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또한 자기 몸에는 피고름이 솟는 욕창이 돋아 기아장으로 자기 몸을 긁어야 사는 고통이 임했습니다. 그때 욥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있으면 나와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또한 찾는 이도 하나님이신데 내가 하나님께 어찌 원망하리요 라고 합니다. 욥의 가정에 왜 이런 일이 벌어졌죠? 마귀의 참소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형제와 자매를 참소하는 교회는 현재 마귀의 도구, 마귀에 의하여 쓰임을 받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소스라치게 회개하면서 우리는 남의 허물을 들추어 참소하는 자가 아니라 나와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허다한 허물을 덮어준다고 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면서 그 영혼이 건강한 믿음의 군사로 세워지도록 중보기도 하며 이렇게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 마귀는 복음 전도를 수많은 방법을 통하여 방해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전도하게 도와줍니까? 아니지요. 마귀는 끊임없이 복음 전도길을 가로막고 또 복음 전도할 때 훼방을 놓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 마귀를 대적하여 싸워 이겨야 복음 전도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사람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수많은 곳에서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때 사단 마귀는 유대인들을 동원하여 깡패들을 동원하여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를 훼방하고 심지어 사도 바울을 돌로 쳐 죽여 루스드라성 밖에 그 시체를 던져버렸습니다. 하나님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사단 마귀는 때로는 깡패를 동원하여 복음 전도를 방해하고, 사단 마귀는 때때로 믿는 사람을 동원하여 또한 복음 전도한 사람을 비아냥거리고, 얼마나 사단 마귀가 이 복음 전도를 싫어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바로 어둠의 정체가 생명이 비치신 복음이라면 다 들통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두세 번, 한두 번 심방을 하고자 했습니다. 근데 그 길을 사탄 마귀가 가로막았다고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8절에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두렵지 않습니까? 때로는 목사 심방길을 가로막고, 어떻게 가로막습니까? 가려고 마음먹었는데 심방을 받을 뿐이 갑자기 마음이 확 변개돼가지고 오지 마세요. 이게 어젯밤까지 다 약속을 했는데 아침에 마음이 확 바꿔져가지고 오지 마십시오. 오면은 나 교회 안 갈래요. 이렇게 협박을 하니까 알았어요 하고 꼬리를 내리고, 그 과정에 그날 하나님이 주실 메시지가 들어가지 못함으로 어려움을 당하게 된 거죠. 사단 마귀는 심방도 가로막고 전도도 가로막고 하나님의 성조도 가로막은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단 마귀가 무엇을 하는가를 우리가 정확히 알 때 여러분은 목사를 돕는 그런 일을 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마귀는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설교 시간에 잠을 자게 한다든지, 설교 시간에 공상에, 망상에, 허상에, 잡념에 빠지게 해버립니다. 그래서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어떤 교인 속에 아멘, 어떤 교인 속에 아멘, 그 말씀이 그 속에서 역사해야 되는데 귀를 막고 눈을 막아버리고 그냥 잡념과 자기 이론에 빠져서 저건 아닐 거야, 저건 아닐 거야 하면서 말씀을 깨닫지 못해요. 그러나 보혜사 성령님은 말씀을 깨닫게 하신 일을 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예배 전에 성령님, 오늘 나의 예배가 하나님께 성공되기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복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게 권능을 더해달라고 예배 전에 미리 와서 그 예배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 찬송으로, 기도로, 예물로 영광을 돌리고 말씀을 받을 때 아멘하여 그 말씀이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한다고 했으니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 가운데 길가에 씨를 뿌렸다, 돌짝밭에 씨를 뿌렸다, 가시밭에 씨를 뿌렸다, 옥토밭에 씨를 뿌렸다. 그런데 길가밭에 씨를 뿌렸을 때에 새들이 와서 그 씨앗을 쪼아먹었다. 그 새를 마귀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8장 12절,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새들이 와서 길가에 씨앗을 쪼아먹었다. 이 말은 바로 잡념과 허상과 망상과 졸음을 줘서 그 말씀이 그 마음에 뿌리를 내지 못하게 사탄 마귀가 말씀을 빼앗는 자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예가 되어 아멘하여 영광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본문 야고보서 4장 7절 볼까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뭐하라? 복종, 순종이 아닙니다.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사탄 마귀는 언제 틈타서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넘어뜨려 버리죠? 그러면은 이제 곧 우리가 지금 늦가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11월 말부터 엄청나게 날씨 변화로 초겨울이 들어갈 텐데요. 우리가 겨울이 오기 전에 겨울 준비합니다. 문풍지도 붙이고, 그 다음에 어떤 집은 이렇게 비닐을 사다가 또 보온재로 덮기도 하고, 위풍이 너무 심한 집들은 또 다른 보온재를 가지고 겨울을 날려고 우리가 준비합니다. 조금만 틈이 있으면 뭐 황소바람이 들어온다, 그런 말을 어르신들이 한 것을 봅니다. 사탄 마귀가 언제 틈타죠? 언제 개인과 가정과 교회의 틈을 타서 자리 잡고 망가뜨려 버리죠? 첫 번째, 기도 쉴 때 마귀는 틈탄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기도 쉴 때, 교회가 기도할 때 은혜롭고 부흥돼 갑니다. 그러다가 우리 교회는 이 정도 하면 됐어, 기도를 안 하고 쉬면요, 그때 사탄 마귀가 교회에 쑥 들어와서 이간질이 일어나고 분열과 원망이 일어나고 교회가 산산조각 나고 마는 것입니다. 가정도 그렇습니다. 가정도 어려울 때는 새벽기도하고 금식기도하고 작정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애쓰다가 하나님의 복을 탁 주면은 이만하면 됐지 하고서 기도 쉬어버립니다. 그때 그 집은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내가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대적하신다는 거예요. 선지자 사무엘은 기도 쉰 죄를 회개하였다고 사무엘상 12장 23절에 말씀하셨어요. 기도 쉰 것이 죄라는. 그래서 성경에는 항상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기도 쉴 때 사탄 마귀가 역사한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로 32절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누가복음 22장 40절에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기도 안 하면 유혹에 빠진 거예요. 누구처럼? 다윗 왕처럼 유혹에 빠진 거예요. 기도 안 하면은 다 무너진 거예요. 누가복음 22장 46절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기도 안 하면 시험 들고 기도 안 하면 유혹에 넘어간다. 장사가 없어요. 베드로전서 5장 8절로 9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조금 쉬면 편안하지요. 근데 사단 마귀 이길 방법이 없어요. 기도하면 잠시 좀 힘들지요. 그러나 평안하고 형통하고 행복하니 기도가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혈기 부릴 때 마귀가 틈을 탑니다. 첫 번째는 기도 쉴 때 마귀가 틈을 타고, 두 번째 혈기 부릴 때 마귀가 틈을 탑니다. 그래서 온유한 자가 복 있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이 볼품 없는 것 같죠? 가장 복받은 사람. 온유한 자가 복이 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니요. 강팍하고 혈기 부리고 이렇게 성질 부리면요, 그때 사단 마귀가 틈을 타서 개인과 가정과 교회를 망가뜨려버려요. 에베소서 4장 26절로 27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기 전에 용서하고 용서받아라는 거예요. 아이고 집사님, 아침에 제가 아직 덜 돼서 화냈어요. 미안해요.
권사님, 아침에 내가 아직 덜 돼서, 아직 좀 성숙이 덜 돼서 화를 버럭 냈는데 아이고 큰 죄를 졌어요. 미안해요. 용서를 구해라는 거예요. 또 용서를 또 구하면 됐어, 다 그럴 수 있지 뭐, 아이고 그런 것 가지고 하면서 용서해주는 신앙의 여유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낚싯바늘처럼 너가 나한테 그랬지 하고서 탁 마음에 복수심을 두면요, 그때 마귀가 집을 또 짓고 또 짓고 또 지어서요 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보혜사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결된 생활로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는 성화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4장 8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시편 73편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한 것이 내게 복이라고 했는데 오늘 4장 8절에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은 복 주신 하나님, 하나님은 지키신 하나님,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 하나님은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간밤도 하나님의 은혜로 편히 쉼을 주시고 새벽 단잠 물리치고 새벽에 나와 찬송하며 말씀 듣고 기도하고 하루 출발한 저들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늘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여 쫓아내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도 귀한 예물을 주께 드립니다. 드린 손길들 있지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과 기도와 눈물과 간구를 들으시고 이 땅에 머무른 동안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과 평안의 복과 건강의 복과 자녀의 복과 재정의 복을 넘치게 부어주셔서 평생 드리고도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베풀고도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